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또또할미가 왔습니다. 오늘 들려줄 이야기는 감정의 이름을 붙여봐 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너를 찾아온 감정의 이름을 붙여봐. 오늘 기분이 어때? 기쁘고 슬프고 신나고 화나고 매일 너는 다른 기분을 느낄 거야. 이런 기분과 느낌을 감정이라고 해. 감정은 참 여러 가지야. 그래서 말하기 어렵고 헷갈릴 때도 있어. 이럴 때 감정의 이름을 알면 좋아. 감동했어, 억울해, 지루해 처럼 이름을 많이 알수록 마음을 정확히 표현할 수 있지. 그런데 감정은 왜 이렇게 종류가 많은 걸까? 감정마다 하는 일이 다 다르거든. 무서움을 느끼면 위험한 일을 피할 수 있어. 걱정을 느끼면 조심스럽게 행동할 수 있고, 좌절을 느끼면 잠시 쉬어갈 수 있지. 어때? 여러 가지 감정은 내가 어떻게 행동할지 가르쳐주고 있는 거야? 가르쳐주고 있는 거야? 기쁨, 희망 같은 감정은 좋은 거고, 화, 슬픔 같은 감정은 나쁜 걸까? 좋고 나쁜 건 따로 없어. 감정은 맡은 일이 서로 다를 뿐이지. 물론 화나 슬픔 같은 감정이 너를 힘들게 할 수도 있을 거야. 하지만 그 감정은 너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 거란다. 감정에 하나하나 이름을 붙여주고 소중히 느껴봐. 너를 찾아온 모든 감정에는 이유가 있으니까. 이 책에 나오는 감정 이름 마흔다섯 가지. 내 마음속 여러 가지 감정의 이름을 붙여볼까? 감정 이름을 많이 할수록 마음을 표현하기가 쉬워질 거야. 혼자 울고 있는데 친구가 와줬어.
감동했어. 이 감정의 이름은 감동이야. 무언가 예쁘게, 예쁜, 예쁜 게 마음에 콩 닿는 느낌이지? 감동하면 가슴이 뭉클해질 거야. 마음에 뭔가 닿았어 라는 신호란다. 친구의 따뜻한 말이나 사탕 선물처럼 예쁜 것들이 마음 깊은 곳까지 들어온 거야. 감동은 이렇게 예쁜 것들을 마음에 담는 일을 해. 너를 웃음 짓게 하고 기분 좋게 해주지. 동생이 넘어졌어. 피가 많이 나. 걱정스러워. 이 감정의 이름은 걱정이야. 마음이 안 놓여서 편하지 않은 느낌이지. 이건 안 좋은 일이야 라고 내가 생각하면 걱정이라는 감정이 찾아와. 가슴이 두근두근 조마조마해. 몸과 마음이 편하지 않아서 힘들 수도 있어. 하지만 걱정을 느껴서 도움이 되는 점도 있단다. 함부로 행동하지 않게 되고 조심하게 될 테니까. 안 좋은 일에서 너를 안전하게 지키려는 감정인 거야.